나랑 만나서 해결하자.
내 백 번째 작품인데 누구 좀 닮은 것 같지 않아? 내가 너 죽이면 저 여자애가 다 뒤집어 쓰는 거야!
안녕하세요. 잼난 드라마입니다. 이제 조각도시 단 이 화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예고편만 봐도 기대가 되는 십일, 십이 화. 지금부터 그 마지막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아를리 작가의 백 번째 경매와 함께 특별전도 동시에
조각도시라는 세계 안에서 각 인물이 왜 여기까지 오게 되었는지, 그리고 그동안 쌓여온 모든 거짓과 조작이 어떻게 무너져 내리는지를 천천히 따라가 보겠습니다.
너는 끝났어. 세상에 다 밝혀질 거야. 네가 그동안 무슨 짓을 하고 살아왔는지.
경매 열흘 전 흩어져 있던 퍼즐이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태중은 어느 순간 깨닫습니다. 요한이 만든 조각이라는 기술이 단순한 개인의 범죄가 아니라 상류층의 비밀스러운 거래 구조와 맞물려 있었다는 사실을
번째 경매와 함께 특별전도 동시에.
경매 열흘 전후로 살인사건들이 일어났어요.
말입니다. 요한의 조각상은 그저 예술품이 아니었습니다.
내일이 경매인데.
그 조각이 비싸게 팔릴수록 누군가의 삶은 조작되고 누군가는 억울한 죄를 뒤집어 쓴 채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너는 끝났어. 세상에 다 밝혀질 거야.
그리고 그 구조는 백도경과 청부업자들, 국회의원들, 수많은 이름 없는 의뢰자들이 만들어낸 거대한 거래였습니다. 태중은 이 지점을 정확히 보았습니다. 아, 조각이라는 범죄가 저들 세계에서는 하나의 기술이었구나. 그걸 깨닫는 순간 그는 그 기술을 부수는 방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뭐 때문에 지가 죽는 길로 가는 거지?
怎么处理啊？
예고에서 나온 장면 그대로입니다. 태중은 피 묻은 칼을 들고 경찰서에 스스로 찾아갑니다. 도망치던 사람이 스스로 들어갔다면 그건 두 가지 이유뿐입니다. 도망칠 필요가 없거나 이제 그 도망을 끝낼 준비가 되었거나. 태중에게는 두 가지 모두 해당했습니다. 그가 경찰서에 들어가기 전 잠시 했던 말이 그 결심을 그대로 드러냅니다. 내가 아니라 저 사람들이 진범입니다. 이미 태중은 조각 시스템 방에서 요한이 미처 삭제하지 못한 원본 증거들을 확보한 상태였습니다. 도경 사건의 원본 화면, 경매장 시스템 로그, 청리의 흔적, 그리고 무엇보다도 요한이 의도했던 삭제 지점의 앞단계 영상까지. 그것이면 충분했습니다.
이 문제가 어려웠어요? 도대체 뭐 때문에 지가 죽는 길로 가는 거지?
태중이 경찰서에 들어갔다는 소식은 요한에게 믿기 어려운 충격이었습니다. 도대체 뭐 때문에 지가 죽는 길로 가는 거지? 요한은 처음으로 태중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해 불가능함이 요한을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태중이 가진 증거가 무엇인지 알지 못한 요한은 가장 익숙한 방식으로 대응하려 했습니다. 증거를 없애고 증인을 만들고 위협을 제거하는 방식. 그 첫 번째 타깃이 노용식이었습니다.
노영식, 당신을 백상만 의원 살해 용의자로 긴급 체포합니다.
요한은 자신의 흔적을 덮기 위해 백 의원 살인사건을 노용식에게 뒤집어 씌웠습니다. 뉴스 자막에는 이렇게 떴습니다. 노용식 백상만 의원 살인 용의자로 긴급 체포. 이건 조작이 아니라 요한이 노용식을 조각한 결과였습니다.
원하는 게 뭐야 이 개!
이 문제가 어려웠어.
태중은 이 소식을 보자마자 요한에게 전화하며 말했습니다. 원하는 게 뭐야? 대체 왜 이러는 거냐? 요한은 대답합니다. 이 문제가 그렇게 어려워? 내가 원하는 게 뭔지 모르겠어? 요한이 태중에게 원하는 건 뭘까요? 지금껏 자신이 조각해온 인물들과 다른 태중을 보고 신기하고 끌림을 느낀 요한은 태중에게 같이 조각하며 놀자고 제안을 했었죠. 오십억을 주고 조각난 네 인생을 제자리로 다시 돌려놔 주겠다는 제안도 거절한 태중에게 그 대가가 뭔지 가르쳐 주려는 걸까요? 요한은 태중의 주변에 남은 인물들마저 하나씩 조각내 태중에게 고통을 주려 합니다. 늘 하던 대로 해. 이 말은 청리에게 보내는 지시였습니다. 그리고 그 지시 안에는 은비에게 닥칠 위험이 포함돼 있었습니다.
怎么处理啊？
늘 하던 대로 해.
요한의 다음 조각은 은비였습니다. 대체 왜 은비였을까? 요한에게는 이유가 단순했습니다. 태중을 무너뜨릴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약점이었기 때문입니다. 전파사의 문이 열리고 태중이 뛰어들어오자 용식 아저씨는 거의 울부짖듯 말합니다. 은비한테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난 다 죽여버릴 겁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태중은 다시 깨닫습니다. 이 싸움은 이제 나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다.
원하는 게 뭐야 이 개!
이 문제가 어려웠어요?
백도경 생존으로 판이 완전히 뒤집힙니다. 많은 시청자들이 죽었다고 생각했던 백도경은 기적처럼 살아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생존이 태중에게 결정적인 기회가 됐습니다. 도경의 마약 기록, 청부업자 네트워크, 요한과의 상납구조, 이 모든 것이 경찰이 조각 시스템을 파헤칠 수 있는 진짜 증거가 되었습니다. 백도경은 결국 구속됩니다. 살인, 마약, 폭행, 불법 청부 등 수많은 혐의가 그에게 씌워졌습니다. 이 순간 태중의 누명은 사실상 팔십 퍼센트가 벗겨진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나랑 만나서 해결하자.
내 백 번째 작품인데 누구 좀 닮은 것 같지 않아? 내가 너 죽이면 저 여자애가 다 뒤집어 쓰는 거야!
마지막 회를 관통하는 가장 인상적인 장면 중 하나는 유모의 선택일 것입니다. 오랫동안 요한의 손발이 되어 움직이던 그녀는 마지막 순간에 조용히 말합니다. 이제 도련님 곁에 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이 말은 배신이 아니라 해방에 가까웠습니다. 요한은 처음으로 남겨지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태중은 요한에게 말합니다. 너랑 나랑 만나서 해결하자. 이번엔 도망도 없었고 기습도 없었습니다. 두 사람은 처음으로 정면에서 서로를 바라보며 각자가 선택한 삶의 끝으로 걸어갔습니다. 요한은 마지막으로 내 백 번째 작품이라고 말하며 조각을 보여줍니다.
그 조각의 얼굴은 노은비였습니다. 요한은 말합니다. 내가 너 죽이면 저 여자애가 뒤집어 쓰는 거야. 그 말은 요한이 마지막까지 조작을 선택했다는 의미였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이 요한이 조각꾼에서 범죄자로 떨어지는 결정적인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언론은 하루 종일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상류층 조각 범죄 폭로, 익명화된 조작 시스템 실체 드러나, 박태중 조각 범죄 유일 생존자이자 내부고발자, 태중은 누명을 벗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자신의 이름을 되찾았습니다. 경찰은 요한을 체포했습니다. 백도경은 구속되어 법정에 섰고 청리는 해외 도주를 시도하다 붙잡혔습니다. 조각 시스템은 그날 이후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전파사의 불이 다시 켜졌습니다. 태중은 고장난 라디오를 하나하나 고치고 있었습니다. 용식 아저씨는 늘 그렇듯 툴툴거리며 뭔가를 손보고 있었죠. 태중은 말합니다. 이제 나도 다시 고쳐보려고요. 그 말은 라디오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자기 삶을 고쳐보겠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조각도시는 그렇게 끝났습니다. 누군가의 삶이 잘려나가는 방식이 아니라 부서진 사람들의 조각이 다시 맞춰지는 방식으로 말입니다. 조각도시 그 마지막 이야기는 수요일에 디즈니 플러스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첫화부터 한순간도 지루할 틈 없이 달려온 조각도시. 이대로 끝나는 게 아쉬운 마음에 벌써부터 다들 시즌투를 바라고 있습니다. 액션장인이라는 말이 전혀 아깝지 않은 지창욱과 첫 악역에 도전한 도경수의 완벽한 연기, 이광수의 광기 어린 연기, 모든 게 완벽했던 조각도시였습니다. 조각도시 마지막 이야기 예고 분석 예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